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의 황지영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에 접어들었는데요. 각자 원하는 휴가 장소에 다르고 그중 바다는 가고 싶어도 또 사람 가득한 해수욕장은 피하고 싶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날씨와 생활정보에서는 휴가는 다가오는데 아직 조용한 바다를 찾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나라 곳곳에 숨은 보석 같은 해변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동해안의 보석, 한국의 나폴리라 불리는 강원 삼척시의 장호항입니다. 바닷속에 들여다보일 정도로 깨끗하기 때문인데요. 그동안 스노클링을 하거나 투명 카약을 타며 노니는 사람들을 심심찮게 볼 수 있었던 곳입니다. 이번 여름에는 해양 레저 활동 금지 구역으로 지정돼 그 안에서 액티비티를 한시적으로 즐길 수는 없지만 아름다운 물빛과 풍경은 여전한데요. 인근에는 바다를 따라 걸을 수 있는 해안로가 마련돼 있고 보도 옆에 지압길도 나 있어서 자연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남 거제시 구조라 해수욕장인데요. 자연 경관이 아름답고 물이 깨끗한 해변입니다. 한국 전쟁이 끝난 뒤 포로 수용소가 거제에 들어서면서 그곳에서 일하던 미군들에 의해 해수욕장으로 사용되다가 1970년 이후에 전국적으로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수심이 완만하고 모래가 부드럽고 또 수온이 적당해서 해수욕을 즐기기에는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동쪽으로는 망산, 서쪽으로는 수정봉, 앞바다에는 안섬 등 산과 섬이 둘러싸여 있어서 수려한 경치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또 인근 식당에서는 바다에서 나는 싱싱한 생선회를 판매하고 멸치나 미역 등 특산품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 송정해수욕장은 해운대나 광안리 해수욕장에 비해서 조용하고 아늑한데요. 물이 맑고 깨끗하며 수심이 얇고 잔잔해서 아이와 함께 가기 좋습니다. 또 여유로운 분위기에서 서핑을 하거나 배울 수도 있는데요. 남해 바다답지 않게 쪽빛의 푸른 바다와 은빛 모래가 서핑객을 반기는 이곳은 백사장 주변에 소나무 숲이 있어서 운치를 더욱 더합니다. 관광 휴양지로 개발됐기 때문에 주차장이나 민박시설 등이 갖춰져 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서 여름 휴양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거운 여름 휴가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